자, 안녕하세요. 겜마공입니다. 지금 컴투스 프로야구에 엄청난 일이 터졌죠. 지난 3월 달에 업데이트 때 코드를 수정하는 과정에서 치명적인 버그가 생겨서 원래 그냥 뭐 고급 골드팩 이런 거 까면 골든글러브랑 MVP 같은 게 나왔었는데 거기서 골든글러브랑 MVP가 아예 등장하지 않는 버그가 있었다고 합니다. 저도 요즘 카드깡 하면서 원래는 히어로라도 골글이 되게 자주 떴었는데 아예 하나도 안 떠가지고 내가 운이 좀 안 좋은가 했는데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게 어떻게 뭐 제보가 된 건지는 모르겠는데 컴프야 측에서 이런 식으로 자발적으로 먼저 이렇게 공지를 올렸습니다. 이게 뭐 공지는 다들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카드팩에서 MVP랑 골든글러브가 아예 등장이 안 하는 치명적인 버그였는데, 그래서 지난 수요일에 긴급 점검을 해서 해결이 되었죠. 그러면서 어마어마한 보상을 지급한다고 안내가 되었습니다. 일단은 11만원을 주고 사야 되는 등급 상승권을 한 장을 주고, 거기에다가 구단 선택 MVP 골든글러브 플래티넘 팩 한 장을 모두한테 준다고 하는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전력이 어느 정도일지 모르겠지만 뭐 높으신 분들은 알아서 잘 쓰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전력이 13,000보다 낮은 초보 유저분들은 등급 상승권을 받아서 어디에 써야 되나 좀 혼란이 있으실 수도 있는데, 이거는 무조건 자기 팀, 자기 연도에 감독이나 코치에, 되도록이면 감독 먼저 플래티넘을 만든 다음에 감독이 플래티넘이 있으면 코치에 바르는 식으로 일단은 코치에다가 무조건 사용을 하세요. 이거 뭐 이상한 선수, 일반 카드 이런 데 절대 쓰지 마시고 명심하세요. 코치에 쓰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저희가 카드팩을 깠는데 골글이 안 나왔잖아요. 그래가지고 어떤 보상을 또 해주냐면, 지난 3월 21일부터 7월 7일까지 거의 기간으로 치면 100일이 넘는 기간인데, 이 기간 동안 사용한 여기 표에 해당하는 팩들 있죠. 여기 표에 해당하는 팩들을 전량 지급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거의 한 100일 동안 카드팩을 좀 많이 깠어가지고 거의 다 합치면 1000장이 넘을 것 같은데, 근데 이거는 바로 지급을 해주는 건 아니고 어쨌든 유저 한 명 한 명 다 정확하게 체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전수조사를 해야 돼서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긴 해요. 이건 언제 지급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저는 거의 한 몇천 장 받을 것 같아요. 받으면 까는 데만 한 사흘 걸릴 것 같아요. 아무튼 자, 그래서 이런 이슈가 있었다는 거를 영상을 통해서 정리를 드렸고, 그래서 영상을 마치기 전에 이번에 받은 여기 있는 구단 선택 MVP 골든글러브 플래티넘 팩, 여러분들이 어떤 게 떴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댓글로 어떤 거 떴는지 남겨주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거랑 각종 카드팩들을 개봉을 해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일단 배플팩 먼저 몸풀기로 해봅시다.
좋아요. 우규민 올 시즌 잘하고 있죠. 우규민이 나왔고, 이제는 고쳐졌으니까 골든글러브가 나올 수도 있겠죠? 하지만 나오지 않았다고 한다. 플래티넘 좋아. 역시 골든글러브는 확률이 좀 낮긴 해요. 예, 실버팩에서는 아예 나오진 않아요. 그리고 구선팩 2장을 까봅시다. 우리 팀 SK 와이번스 역시나 김치 2장 좋습니다. 마일리지팩 3장 오케이. 다 양배추 아주 좋아요. 자, 이제 대망의 구단 선택 MVP 골든글러브 팩을 깔 건데, 이거는 뭐 각자 그냥 원하시는 구단을 하는 게 좋은데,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이미 해금덱이고 다 뭐 레전드도 많이 뽑아서 골든글러브가 필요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저처럼 골든글러브가 필요 없는 사람들은 사실 골든글러브 플래티넘보다 MVP 플래티넘이 훨씬 가치가 높긴 하거든요. 왜냐면 1년에 골든글러브는 10명, 11명 이렇게 나오는데 MVP는 1년에 딱 한 명 나오잖아요. 애초에 카드 숫자 자체가 적어요. 그래서 MVP를 뽑는 게 좋은데, 뭐 골든글러브 뽑고 싶은 분들은 뽑아도 되는데, 그리고 이거는 절대 비하가 아닙니다. 나는 MVP는 필요 없는데 골든글러브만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LG를 고르세요. 왜냐면 LG가 골든글러브는 많은데 MVP가 딱 한 번도 없어요. 1990년부터 2021년까지 MVP가 단 한 번도 안 나왔어요. 그 LG를 고르면 무조건 골든글러브를 뽑을 수 있고 절대 비하 아닙니다. SK도 김광현 한 명밖에 없어요. 그리고 MVP를 뽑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뭐 레전드 제로에 쓸 MVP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KT 위즈로 하는 게 좋아요. KT 위즈가 골든글러브 4장에 MVP, 작년에 MVP 로하스가 받았죠. 그래서 MVP가 나올 확률이 20%이기 때문에 나는 MVP 플래티넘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KT를 골라주세요. 저도 KT 갑니다. 로하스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MVP 로하스. 오! 에이, 로하스다. 아, 얼굴 로하스네. 로하. 좋아요. 이제 골든글러브냐 MVP냐만 남았는데, 아, 이거 MVP 삘이다. 여러분, 저 MVP 먹었습니다. 아! 저격 성공. 나이스. 아, 여러분도 MVP 뽑고 싶으시면 KT로 가세요. 아, 역시 게임마스터의 공략 채널. 자, 아무튼 오늘 영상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유바.